전기차 태죠. 태죠 태.
안녕하세요. <laughs> 태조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진짜 놓치면 후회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 테슬라가 또 한 방 날렸습니다. 그것도 중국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심상치 않은데요. 테슬라 차이나가 10월 21일, 그러니까 불과 몇 시간 전에 중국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웨이보에 엄청난 영상 하나를 공개했어요. 근데 이게 왜 대단하냐고요? 여러분, 테슬라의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텍사스 기가팩토리나 프리몬트 공장, 베를린 기가팩토리와는 달리 드론 촬영을 더 이상 허용하지 않는 곳이에요. 그만큼 보안이 철저하고 외부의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는 공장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테슬라 차이나가 직접 나서서 공장 외부 전경을 공개한 거예요. 이거 완전 이례적인 일이에요. 영상 속에는 뭐가 담겨 있었냐? 상하이 기가팩토리가 차량 운송센터 공사를 완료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테슬라가 중국에서 생산한 차량들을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배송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공장에서 차를 만들어 놓고 배송이 딸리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병목 현상이 완전히 해소된 거예요. 그리고 영상에는 수많은 모델 Y들이 카 캐리어 트럭에 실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영상 속 모델 Y L 버전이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모델 Y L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 좀 드릴게요. 모델 Y L은 일반 모델 Y보다 휠베이스가 길어진, 그러니까 축간 거리가 더 긴 6인승 버전이에요. 중국 시장에서만 판매되는 특별한 모델인데 지난달인 9월에 처음 인도가 시작됐어요. 이제 겨우 한 달 조금 넘었다는 거죠. 근데 벌써 이렇게 대량으로 출고되고 있다는 건 중국 소비자들의 반응이 폭발적이라는 증거예요. 실제로 어느 정도 잘 나가고 있냐? 모델 YL 덕분에 테슬라 차이나의 9월 도매 판매량이 무려 90,812대를 기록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 중국에서 중대형 SUV 카테고리 판매량 4위를 기록했다는 거예요. 중국 자동차 시장이 얼마나 경쟁이 치열한데요. 거기서 4위요. 비야디 리오톤이 오 같은 중국 토종 브랜드들이 득실거리는 시장에서 미국 브랜드인 테슬라가 당당히 4위를 차지한 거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보험 등록 데이터를 보면 진짜 충격적인 숫자들을 나옵니다. 업계 관계자들의 속삭임, 그러니까 whisper number를 보면요. 테슬라 차이나가 10월 13일부터 19일까지 일주일 동안 무려 16,500대의 신규 차량 등록을 기록했대요. 이게 왜 놀라운 수치냐고요? 배경 설명을 좀 드릴게요. 테슬라 차이나는 보통 분기 초반에는 수출에 집중해요. 중국에서 만든 차를 유럽이나 아시아 다른 국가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분기 초반에는 중국 내수 등록 대수가 적은 게 정상이에요. 실제로 10월 5일로 끝나는 주에는 5,020대만 등록됐어요. 그리고 10월 12일로 끝나는 주에는 11,300대가 등록됐고요. 근데 그 다음 주에 갑자기 16,500대로 급증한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테슬라 차이나가 4분기에 완전히 full throttle로 달리고 있다는 거죠. 분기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등록 대수가 나온다는 건 4분기 전체로 봤을 때 엄청난 실적이 나올 거라는 예고편인 거예요. 10월 후반으로 갈수록 11월, 12월로 갈수록 중국 내수 판매에 더 집중하게 되니까 숫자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시선을 미국으로 돌려볼게요. 테슬라와 관련해서 또 다른 엄청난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이번 주에 테슬라 3분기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시장이 완전 들썩들썩하고 있어요. 디버터 에셋 매니지먼트의 진 먼스터라는 애널리스트가 있는데요. 이 사람이 진짜 핵심을 찌르는 분석을 내놨어요. 그는 말합니다. 이제 테슬라를 볼 때 인도 대수에만 집착하면 안 된다고요. 여기서 배경 설명 좀 드릴게요. 테슬라 3분기 인도 대수가 49만 7,099대였어요. 역대 최고 기록이에요. 완전 역사적인 숫자죠. 근데 진 먼스터는 이 숫자에 물을 끼얹습니다. 왜냐? 미국에서 전기차 세액공제, 그러니까 $7,500 tax credit이 만료되기 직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혜택 받으려고 막판에 몰려든 거예요. 일종의 특수였다는 거죠. 그렇다면 4분기나 내년 인도 대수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맞아요. 진 먼스터도 그렇게 봐요. 그는 말합니다. 내년 인도 대수는 줄어들 거예요. 근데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제는 모든 게 자율주행에 관한 거니까요. 여러분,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테슬라는 이제 단순히 자동
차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는 거죠. 로보택시 사업, 완전 자율주행 FSD 사업으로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어요.
실제로 테슬라는 지금 미국 여러 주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전개하고 있어요. 이미 텍사스와 캘리포니아 두 개 주에서는 로보택시 서비스가 시작됐고요. 애리조나와 네바다에서는 무인 로보택시 테스트에 대한 규제 승인을 받았어요. 그리고 플로리다를 비롯한 다른 주들에서도 허가를 신청 중이에요. 테슬라 채용 공고를 보면 알 수 있대요. 진 먼스터는 계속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로보택시 기회에만 집중하고 FSD에는 그만큼 집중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서 그는 로보택시도 중요하지만 FSD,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 Supervised System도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왜냐하면 이게 테슬라의 자율주행 서비스를 완성하는 토대가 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여기 또 재미있는 소식이 있어요. 테슬라가 FSD 버전 14.1.3을 rollout했는데 여기에 완전 혁신적인 기능이 추가됐어요. 여러분, 테슬라의 자율주행 방식이 뭔지 아세요? 다른 회사들은 라이다나 레이더 같은 센서를 왕창 붙이잖아요. 근데 테슬라는 오직 카메라만 사용해요. 일론 머스크가 완전 독보적인 전략을 택한 거죠. 사람이 눈으로 운전하듯이 차도 카메라로 운전할 수 있다는 철학이에요. 테슬라 비전이라고 부르는데 몇 년 전에 완전히 센서를 버리고 카메라만 쓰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게 먹혔어요. 테슬라는 지금 미국에서 가장 정교한 반자율주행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카메라는 더러워지거든요. 당연한 얘기죠. 비 오고 눈 오고 먼지 날리고 하면 카메라 렌즈가 더러워지잖아요. 특히 가장 중요한 카메라가 앞 유리창 위쪽에 달려 있는데요. 여기에 김이 서리거나 물때가 끼거나 먼지가 쌓이면 FSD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많은 오너들이 이것 때문에 불만이었어요. 주행 중에 갑자기 FSD가 꺼지는 거예요. 짜증나죠? 그래서 테슬라가 뭘 했냐? 전형적인 테슬라 스타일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해결한 거예요. FSD 버전 44.1.3과 소프트웨어 버전 2025.32.8.5에서 완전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어요. Release note를 보면요. 자동 좁은 영역 세척 기능을 추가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전방 카메라 셀프 클리닝을 제공하고 고속 주행 시 공기역학적 세척을 최적화합니다 라고 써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카메라가 더러워지면 차가 알아서
자동으로 워셔액을 뿌려서 청소한다는 거예요. 오너가 수동으로 할 필요 없이요. 그리고 속도에 따라서 세척 방식도 최적화한대요. 진짜 똑똑하죠? 이게 작은 변화 같지만 엄청난 거예요. FSD 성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기능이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하나로 차가 얼마나 더 좋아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소식, FSD 버전 14가 드디어 early access 프로그램, 그러니까 EAP 밖으로 확대되고 있어요. 지난 몇 주 동안 테슬라는 새로운 FSD 버전 14를 다듬어 왔어요. 미국 전체 차량에 배포할 준비를 하는 거죠. 처음에는 문제가 좀 있었어요. 브레이크가 덜컹거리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해결됐대요. 그리고 새로운 Mad Max Speed Profile이라는 게 추가돼서 관심을 끌고 있고요. 어제 EAP 멤버들에게 버전 14.1.3이 배포되기 시작했고 이제 테슬라는 더 많은 차량으로 확대할 때가 됐다고 판단한 거예요. 실제로 많은 오너들이 자기들도 받았다고 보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더 좋은 소식! 이제 모델 S와 모델 X 차량들도 업데이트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동안은 모델 3와 모델 Y에만 국한됐었거든요. 이제 확대되는 거죠. 근데
아쉬운 점도 있어요. 사이버트럭은 아직 빠져 있어요. 테슬라가 이달 말까지 사이버트럭의 버전 14를 배포하겠다고 투명하게 밝혔었는데 아직까지는 아무 조짐이 없대요. 조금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네요. 근데 놀라운 건 지난 2주 동안 벌써 버전 14의 세 번째 반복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테슬라가 정말 빠르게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업데이트를 내놓고 있다는 거죠. 이런 속도감이 테슬라의 강점이에요. 자, 그리고 테슬라가 미국에서 단기 수요를 촉진하기 위해 정말 미친 짓을 했어요. $7,500 tax credit이 사라지니까 손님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테슬라가 대응책을 내놨어요. 첫째, 리스 deal을 내놨는데 상당한 금액을 할인해주고 있어요. 둘째, 새로운 standard 모델들을 출시했어요. 셋째, 리스 가격을 최대 23%까지 깎아버렸어요. 거의 4분의 1을 할인한 거예요. 이거 완전 공격적인 마케팅이죠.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지금 당장의 판매량을 유지하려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로보택시와 FSD 같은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면서 말이죠. 단기적으로는 차를 팔아야 하니까 할인을 확 하는 거고, 장기적으로는 자율주
행으로 game changer가 되겠다는 전략인 거예요. 짐 먼스터 애널리스트의 말대로 내년에 인도 대수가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테슬라의 진짜 가치는 이제 자율주행에 있으니까요. 로보택시가 본격화되고 FSD가 더 완성되면 테슬라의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차를 파는 게 아니라 서비스를 파는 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들은 이제 단순히 분기별 인도 대수만 보면 안 돼요. 로보택시 진행 상황, FSD 업데이트 속도, 규제 승인 현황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해요. 테슬라는 더 이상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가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번 주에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어요. 내일 장마감 후에 발표된대요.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정말 궁금하죠? 3분기 인도 대수는 역대 최고였으니까 표면적으로는 좋아 보여요. 근데 tax credit 특수가 끝나면 어떻게 될지, 마진은 어떻게 되는지, 로보택시와 FSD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코멘트는 뭔지 이런 게 다 관건이에요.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모델 YL이 폭발적으로 잘 나가고 있다는 것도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고요. 중국 시장에서 4위를 차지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중국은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이자 전기차 시장이니까 여기서 잘 되면 테슬라 전체 실적에 엄청난 플러스예요. 그리고 운송센터 완공으로 물류 효율이 올라갔다는 것도 중요해요. 마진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차를 빨리 배송할수록 재고 부담이 줄고 현금 흐름이 좋아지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정리해 드릴게요. 테슬라 차이나가 상하이 기가팩토리 영상을 공개했고 모델 YL이 대박나고 있어요. 10월 중순 일주일 동안만 1만
6,500대 등록됐고 4분기 실적이 기대돼요. 미국에서는 인도 대수보다 자율주행이 더 중요해졌고 FSD 버전 14가 확대 배포 중이에요. 자동 카메라 세척 기능도 추가됐고요. 그리고 이번 주 실적 발표가 있으니 주목해야 해요. 테슬라는 정말 단순한 자동차 회사를 넘어서고 있어요. 자율주행 로보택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 모든 게 테슬라를 특별하게 만들죠. 상하이에서는 생산과 물류가 완벽하게 돌아가고 미국에서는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고 전 세계적으로 FSD를 확대하고 있어요. 정말 역동적인 회사죠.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태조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테슬라의 최신 소식, 전기차 업계 동향, 자율주행 기술 발전 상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전운전하세요.